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는 뛰어난 성능과 화질을 자랑합니다. 액세서리 패키지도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학습용으로 추천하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이 되실 겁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는 성능이 뛰어나고 화면 화질이 좋습니다. 액세서리 패키지와 함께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며 배송도 빠릅니다. 공부와 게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탭 S9는 11인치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최신 스냅드래곤 8젠 2 프로세서로 빠른 성능을 제공합니다. S펜 포함으로 필기와 정리하기 편리하며 IP68 방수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학습과 일상에 폭넓은 활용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갤럭시탭 S9는 11인치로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 공부와 필기에 최적입니다. 최신 스냅드래곤 8젠 2로 빠른 성능을 자랑하며 S펜이 포함되어 편리합니다. IP68 방수 기능으로 실생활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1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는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빠른 성능으로 학습과 멀티태스킹에 최적입니다. 넉넉한 저장 공간과 S펜 제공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 학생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